지금은 유튜브 전성시대, 이제 검색은 유튜브, 즉 영상으로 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유튜브 첫 번째 시간으로 기본 화면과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튜브는 텔레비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당신이 방송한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다시 말하면 일 인 방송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글이 인수해서 크기를 키워 지금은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세계 최대 동영상 공유 사이트입니다. 한국어로 서비스를 시작한 지 십 년이 조금 지났지만 지금은 남녀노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이 되었습니다. 옆에 있는 이 그래프를 보듯이 시니어들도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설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우선 폰에서 유튜브 아이콘을 찾으셔야 되겠죠? 자, 유튜브 아이콘은 빨간 바탕에 흰 것의 세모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폰에서 찾아보시면 이렇게 여기 밑에 희미하게 잘 안 보이지만 유튜브라고 쓰여 있죠. 근데 만약에 홈 화면에 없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홈 화면에 없으신 분들은 Apps 화면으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요즘 나오는 폰은 미리 폴더를 다 만들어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 구글이라는 폴더에 들어가 보면, 왜냐하면 유튜브가 구글사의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 구글이라는 폴더에 들어가 보면 유튜브가 들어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구글 폴더를 클릭했습니다. 여기 있네요. 구글 기타 다른 프로그램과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이제 유튜브 아이콘을 찾으셨겠죠? 이제 유튜브 아이콘을 클릭을 해봅니다. 자, 이 유튜브 아이콘을 클릭하면 지금 아까 여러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이 뭐냐면은, 자, 여기 보면 첫 화면에 이렇게 광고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지금 요 광고 화면은 아마 유튜브 회사에 돈을 가장 많이 낸 광고가 되겠죠. 거의 다 보이, 똑같이 보이실 겁니다. 이 아래에 있는 영상은 폰의 소유주에 따라서 다 다른 영상이 보여집니다. 내가 뭐 노래를 즐겨 들었다, 아니면 영화를 많이 봤다, 아니면 내가 또 구독하고 있는 영상에 따라서 새로운 영상을 보여주거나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폰 소유주에 따라서 각각 다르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폰의 소유주는 아마 이것을 여기 구독하고 있나 봐요. 아니면 이런 영상을 어, 자주 찾아봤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화면은 그렇게 이루어진다는 거고, 첫 화면에서 또 같이 살펴봐야 할 것은 뭐냐, 위에 있는 세 가지 아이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있는 아이콘부터, 이것은 내가 유튜브 영상을 올릴 때 필요한 아이콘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돋보기로 되어 있는 아이콘은 내가 영상을 검색할 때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다음 시간에 검색을 할 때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살펴볼 것은 요거 세 번째 아이콘입니다. 지금 안에 그림이 있는 분도 있을 것이고 그림이 없는 사람 모양의 아이콘으로 되어 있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내 계정으로 유튜브에 로그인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구글 아이디만 있으면 유튜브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간혹 가다가 어떤 분들은 유튜브에 로그인이 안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마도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은 로그인이 되어 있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사람 모양의 아이콘 이것을 같이 눌러보겠습니다. 자, 눌렀더니 이런 화면이 나왔습니다. 위에 계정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본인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맨 위에. 그 다음 여기에는 구글 계정의 주소, 이메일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은 전화번호로 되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리점에서 시니어분들은 아이디를 만들고 하는 것이 귀찮으시니까 본인들이 그냥 전화번호로 구글 아이디를 만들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럼 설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래에서 두 번째 톱니바퀴 아이콘 설정에 대해서 나와 있죠. 자, 설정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설정을 눌렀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맨 위에 있는 아이콘, 첫 번째 아이콘, 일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자, 일반을 같이 눌러볼까요? 꼭 필요한 거 한 가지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모바일 데이터 사용 제한이라는 것입니다. 유튜브는 영상을 보기 때문에 데이터의 사용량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영상을 볼 때는 와이파이에서만 영상을 보겠다 하고 내가 설정을 해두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파랗게 표시를 했습니다. 이거는 내가 모바일 데이터 사용 제한을 해서 와이파이에서만 영상을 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회색으로 표시되어 있으면 이것은 나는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해서 언제 어디서든지 영상을 보겠다는 겁니다. 아, 대체적으로 젊은이들이 많이 쓰는 데이터 무제한 요금들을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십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정해놓고 이 기가나 삼 기가 또는 일 기가 이렇게 정해놓고 쓰시는 분들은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다시 파랗게 이렇게 사용 제한을 하겠다 하는 것으로 표시를 해둡니다. 자, 다시 여기 일반으로 와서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살펴볼 거, 기록 및 개인정보 보호, 요거 하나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이 눌러볼까요?
그럼 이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메뉴에 하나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시청기록 지우기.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런 화면이 나왔네요. 시청기록 지우기를 눌렀더니 시청기록을 삭제할까요? 하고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건 왜 하냐 하면은 간혹 가다가 내가 뭘 봤는지 다른 사람한테 보이기 싫다 정리한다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기록 지우기 한번 눌러볼까요? 눌렀습니다. 됐습니다. 시청기록이 삭제되었습니다 하고 나오죠. 자, 이렇게 유튜브 원래의 화면으로 나왔습니다. 자, 유튜브를 이, 이용할 때 꼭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앞에 영상에서 보았듯이 데이터를 정해놓고 쓰시는 분은 꼭 와이파이를 확인한 후 사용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영상이기 때문에 요금 폭탄을 맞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만은 꼭 주의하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유튜브를 사용할 때 영상을 보다가 보면은 이런 화면들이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유튜브 프리미엄이라는 말, 앱을 닫아도 영상을 계속 재생하고 싶은가요? 하는 이런 화면이 자주 나옵니다. 왜냐하면 유튜브는 우리가 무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광고와 밀접하게 연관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광고 없이 영상을 보기 위해서는 돈을 내고 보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무료 체험이 나오는데 무료 체험을 하자면 결제 구좌를 또 등록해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화면이 나오면 무료 체험 안함 또는 무료 체험 건너뛰기 이렇게 눌러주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앞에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다시 정지된 화면으로 보면 제일 첫 번째 나오면 광고입니다. 그 다음 밑에는 구독자의 관심을 반영한 추천 영상이 보여지죠. 그 다음에 확인하셨죠? 다시 한 번 더 크게 보면, 자, 내 채널에 업로드할 때 쓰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검색할 때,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이렇게 세 개의 화면이 나오면은 내가 로그인이 된 상태고, 그 다음 여기 밑에 있는 네 개의 메뉴, 홈, 인기, 구독, 수신함, 라이브러리, 요것은 다음 시간에 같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본 것을 정지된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일반, 모바일 데이터 사용 제한, 그 다음에 기록 및 개인정보 보호. 자, 다음 시간에는 검색을 통해서 영상을 찾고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 정보를 확인하고 영상 자막, 재생 속도 조절 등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